이 비디오는 로마서 1장에 대한 강의로 하나님의 진노와 인간의 불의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다음은 비디오의 주요 내용 요약입니다. 주요 내용 요약. 1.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진노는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해 나타난다. 아담과 하와의 불신앙이 하나님의 진노를 초래했다는 설명이 있다. 2. 역사적 배경. 로마 시대의 도시계획과 그 도시의 부패에 대한 언급이 있다. 고대 도시의 타락과 그에 따른 하나님의 심판이 강조된다. 3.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은 죄를 지은 개인이나 사회에 대해 심판을 내리며 특히 교회를 파괴하는 행위에 대해 즉각적인 심판을 경고한다. 교회는 하나님의 몸으로서 그 파괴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한다고 설명한다. 4. 회개와 용서. 하나님은 현재 회개할 기회를 주고 있으며 죄에 대한 심판은 최후의 날에 이루어진다고 강조한다. 교회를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신앙의 핵심임을 강조한다. 5. 교회의 중요성. 교회는 진리의 기둥이며 교회를 파괴하는 행위는 하나님께서 용납하지 않으신다고 경고한다. 교회가 중심이 되어야 하며 신앙생활에서 교회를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결론. 이 비디오는 하나님의 진노와 교회의 중요성, 그리고 회개와 용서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신앙인으로서 교회를 보호하고 사랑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교회에 대한 경건한 태도가 필요하다는 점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18절요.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 쫓아 나타나나니. 하나님이 왜 진노합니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배반하니까 아담과 하와에 대해서 진노하셔서 주님께서 내어 쫓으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했습니까? 그들이 불의, 부정, 부패, 음란, 방탕이 극에 달했어요. 하나님이 도저히 눈뜨고 볼 수 없을 정도가 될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켜버리고 마는 것이죠. 여러분께서 아마 가봐서 알겠지만은 저 이태리의 나폴리에 가서 그쪽 올라가면 폼페이우스라는 곳이 있죠. 그 로마 시대 이전의 도시인데 굉장히 도시 계획이 잘 됐어요. 그러나 그 도시는 완전히 음란의 도시입니다. 모든 도시가 창녀굴로 향해서 가도록 해놨습니다. 모든 도시가 창녀굴로. 그래서 그 도시에는 사우나탕과 술집과 창녀가 그 도시의 중심이었습니다. 그 사우나하고 나와서는 술 마시고 술 마시고는 그 길로 창녀집에 가겠습니다.
그리고 창녀집에 가서 들어가는 길이 다르고 나오는 길이 다르도록 만들어놨습니다. 왜? 유명 인사들이 다른 사람에게 발견 안 되도록 들어갈 때 들어가서 나오는 길이 다릅니다. 이렇게 음란한 도시가 폼페이우스입니다. 그러나 베수비우스 화산이 하루아침에 폭발했죠. 그 화산재가 그 폼페이우스를 완전히 덮어버렸죠. 순식간에. 그러니까 그게 그냥 밥 먹다가 술 마시다가 놀다가 자다가 그대로 그냥 잿더미가 됐어요. 그때 화산재로 인하여서 화석이 된 개도 있고 사람도 있고 많이 있어요. 그 사람도 그 화산재를 덮치고 아주 고통 가운데서 그대로 돌이 되어버립니다. 그런 지금 고고학적으로 발굴되지 않습니까? 죄악에 대해서 어느 순간에 하나님은 진노하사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지만은 죄가 극에 달할 때는 하나님께서 지상에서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원래는 마지막 날에 심판하십니다. 지금은 은혜 시대이기 때문에 심판의 시대가 아닙니다. 죄를 지어도 회개하기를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는 은혜 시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좀처럼 죄에 대해서 순식간에 심판하지 않습니다만, 한 개인이나 사회나 국가의 죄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극에 달했을 때는 하나님이 심판하시죠. 그러나 보통 사람들이 죄 짓는 것 하나님이 왜 즉각즉각 심판하지 않느냐 하는데, 지금은 심판의 때가 아니고 은혜의 때이기 때문에 구원받기를 하나님은 고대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이 즉각 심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교회를 파괴하는 자는 즉각 심판합니다. 다른 죄, 개인의 윤리와 도덕적인 죄는 하나님이 오래 참고 참으시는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파괴할 때, 교회의 위계와 질서를 어기고 교회의 제도와 조직을 무너뜨리고 교회를 파괴하는 것은 그건 마귀의 일이거든요. 교회를 파괴하면 복음 증거의 근본이 흔들려 버린 것입니다. 교회가 바로 하늘나라 군대 본영입니다. 하늘나라 군대 본부를 뒤에 흔들어 버리면 하늘나라 군대가 흩어져 버리고 하늘나라가 무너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파괴하는 행위는 하나님이 즉각 심판합니다. 제가 43년간 목회하면서 본 결과에 일반 윤리와 도덕적인 범죄는 하나님이 끝까지 참으십니다. 죽는 그날까지 참더라고요. 10년, 20년, 30년 하나님이 참고 기다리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안 참으시는 것은 제가 목회하는 게 교회를 회파하는 사람. 교회를 회파할 때 하나님은 즉각 심판합니다. 그와 그 사업과 그 가족과 자녀들까지라도 하나님이 사정없이 심판해버려요.
43년의 세월을 동안 제가 교회 목회를 하고 살아왔으니까 온갖 것 다 봤, 우리 교회에서와 타 교회에서 다 보았는데, 교회 상처를 입히니까 대만에 파면, 뭐 예를 들어 말하면 우리 교회 장로님 한 분이 서대문에 있을 때 교회 회계를 맡았습니다. 교회 회계를 맡은 장로님인데 은행에다가 돈을 이렇게 맡기니까 은행원들하고 짜가지고서 사인 없이도 도장 없이도 은행원에게 말하면 은행이 말로서 그냥 돈을 뽑아주고 나중에 돈 갖고 그렇게 해가지고서 우리 교회 예금한 돈, 교회에서는 장부상으로는 하도 부정이 없지요. 왜냐면 전표 나간 적도 없고 도장 찍은 것도 없는데 은행원하고 친해가지고서 은행원하고 또 다른 장로하고 합쳐서 앙골라 토끼 수입을 했습니다. 그때 토끼 털이 굉장히 돈을 많이 번다 해서 돈 벌러 먹으려고 은행하고 우리 회계 장로님하고 또 다른 장로님 한 분하고 돈을 은행에서 끌어내가 앙골라 토끼를 샀어요. 그래 토끼 장사를 하다가 왕창 망해버렸습니다. 돈 날라갔죠. 그러나 교회 장부로서는 그대로 돈이 있죠. 은행에 예금된 돈 그대로 통장상 그대로 있죠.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제가 해외 부흥회를 하고 왔는데 그 회계 장로님이 갑자기 급성 간암이 걸려서 죽는다 그래요. 그게 이상하다고. 왜 그렇게 건강한 분이 내가 해외 부흥회 갔던데 급성 간암이 걸냐고. 뛰어가보니 뭐 온몸 전체가 막 완전히 열이 올랐던지 막 발갛게 뒤집어졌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분이 세상을 뜨면서 회개하려고 그런지 손가락을 자꾸 벽에다가 뭘 자꾸 설라 그러는데 손가락을 벽에다가 이러는데 내가 뭐 알 수가 있어요. 그래 너무나 가련해서 기도를 해주고 뭔지 몰랐어요. 그런데 다음에 다른 분이 회개에 들어가서 교회 돈을 쓰려고 은행에 가보니까 은행에 돈이 없어요. 그리고 그 은행 그 창구를 맡았던 사람은 도망을 쳐버리고 없어요. 물론 은행에서 책임지고 그 돈을 우리에게 다 갚았습니다만 우리 돈을 하나도 안 잃어버렸죠. 우리 자기 은행원이 짜가서 했기 때문에 은행에서 책임지고 우리 돈을 갚아주었지만은 은행원이 달아나고, 그 다음 은행원하고 짜서 같이 앙골라를 한 장로님은 남대문 시장에서 장사하는 분인데 아주 무시무시한 중풍이 걸렸어요. 중풍도 보통 중풍이 아니고 아주 더러운 중풍이 걸렸어요. 그러니까 뭐 완전히 대변 다 사고 막 그 집안이 막 영 낭패가 났어.
그때 내가 보고 얼마나 무서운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교회에 돈을 손댔다가 그 자리에서 완전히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 박살이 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절대로 하나님의 교회에 여러분 파괴하는 일을 하면은 반드시 부흥이 다가옵니다. 이러기 때문에 다른 모든 윤리와 도덕적인 죄는 하나님이 계속해서 기다리고 회개하고 용서하도록 하고 하지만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직접이나 간접으로 파괴하는 죄는 가장 무서운 죄입니다. 하늘나라 올라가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여 몸짓고 피 흘려 세운 교회를 상처 입히는 것은 그리스도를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죄를 범하는데 그 하나님이 가만 내버려 둘 것 같습니까? 그건 가만 내버려 두지 않아요. 구약의 우상과 사신을 섬긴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한 것처럼 신약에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회파하는 개인이나 사회나 국가도 하나님 심판하십니다. 일본의 태양신을 섬기는 일본 제국주의가 우리 한국에 올라와서 교회를 회파하고 교회를 문 닫게 하고 태양신을 섬기다가 원자탄 맞았지 않았습니까? 독일이 결국 독일의 루터란 교회를 문 닫고 교회를 파괴한 독일이 멸망했죠. 무신론을 주장하고 목사들을 수없이 시베리아 감옥으로 보내고 교회를 회파한 소련이 70년 만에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교회를 핍박하면 안 되는 것이 성경에 예수께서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 돌에 부딪힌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위에 떨어지면 가루가 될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건 바로 그건 교회거든요. 교회에 부딪히면 깨어지고 교회가 그 위에 떨어지면 가루가 되어버려요. 그런 심판이 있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진노가 이 땅에서도 죄가 극에 달했을 때는 나타나고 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대한 상처와 파괴를 가져오면 진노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의 모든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 쫓아 나타난다. 그래 불신앙과 모든 불법과 불의로 진리를 막는 가장 무서운 것이 교회 회파입니다. 교회는 바로 진리의 기둥이거든요. 교회가 이게 진리를 말하는 곳입니다. 교회 밖에 나가면 모두 다 거짓입니다. 교회만이 우리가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 것을 가르치고 교회만이 진리의 근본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을 가르칩니다. 그런데 이 진리를 막는 것은 여러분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를 막고 그것을 전파하는 교회를 회파할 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합니다. 여기 성경에 그랬어요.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
빌라도는 진리가 무엇이냐 모르는데 예수님이 바로 진리요. 그 예수님을 전하는 교회는 바로 진리의 기둥이요. 그렇기 때문에 불의로 진리를 막는 행위는 절대로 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교회를 회파하는 사람들은 모두 다 경건치 않고 불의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 잘 믿고 경건한 사람, 성령이 충만하고 경건한 사람은, 거룩한 사람은 얼마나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품에 안고 교회를 섬긴지 몰라요. 교회가 바로 경건의 중심이기 때문에, 의의 중심이요 경건의 중심이 교회이기 때문에 의로운 사람이나 경건한 사람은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받들어 섬깁니다. 그러나 불의한 사람이나 경건치 않은 사람은 와서 진리를 가로막고 교회를 회파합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신다는 것을 여기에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꼭 마음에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치 않은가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 쫓아 나타난다. 그런 사람들은 개인적인 행위도 경건치 아니하고 그의 행위도 불의한 사람들이 결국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진리를 막고 교회를 회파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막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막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를 많이 대놔요. 교회를 사랑하는 무슨 동지라든지 무슨 정의를 위하는 동지는, 교회를 사랑하든지 정의를 위하든지 어떻게 말은 온갖 것 붙여놔도 결국 교회를 회파하고 교회를 흔드는 것은 그들 마음속에 불의가 있고 불경건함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불의와 불경건한 것에 있어서 그런 사람들이 때로 뭉쳐서 진리의 기둥을 흔드는 것입니다. 그 얼토당토한 소리요, 주먹으로 바위 치는 것이요, 어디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흔들어 보려고 합니까? 그리스도의 교회가 불의나 불경건한 사람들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생활할 때 절대로 교회에 훼방되는 일은 하지 말아요. 교회에 상처되는 일은 하지 말아요. 겉으로는 정의로운 사람들 같이 보이지만 모두 다 불경한 사람, 불의한 사람들이 그런 짓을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꼭 나타납니다. 이 성경에 그렇게 하늘로 쫓아 나타난다.